1932년 4월 17일자 승강기 속에 돌발한 연애 만용소동. 엘레베데 양에 반한 학생, 결국은 구치장 신세. 대지의 찬란한 봄빛이 바야흐로 무르 녹으려 하는 요즈음에 봄빛에 취한 젊은 학도가 외짝사랑을 에라레 베타 양에게 구하려 하다가 무참히 유치장 신세를 지게 된 비희극 일막. 15일 오후 7시경에 분해 종로 이정목 동아백화점 엘레베베타 운전수 김춘자 17세 가명가 동상점에서 에라베베타를 운전하던 중에 돌연 20가량 되어 보이는 모 고등보통학교 생도가 옆구리를 슬쩍 찌르며 분홍봉투를 내어 밀면서 손목을 붙들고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고 하자 너무나 의외의 봉변을 당하게 된 김춘자는 아이고 머니 하고 소리를 지르자 그 소리를 들은 점원이 에라베타로 쫓아가서 그 남자를 붙들어 종로서에다 인도하였는데 동서에서 취조한 결과 그 남학생은 분해 안국동 김동엽 21세 가명으로 모 고보에 재학 중인데 아래 김춘자를 연모하던 중에 마침 그날은 우연히 엘리베이터에 다른 사람이 없으므로 그와 같이 대담한 일을 한 것이라고 자백하여 동서에서는 3일간 구유 처분에 붙이었다 한다. 1934년 12월 14일자. 세상에 스트라이크도 별별 것이야 있겠지만은 멀리 태평양 건너서는 근일 좀 다른 소식이 날라온다. 가로되 뉴욕에는 그 많은 마천루가 하늘을 어루만지고 섰지만은 그 중에도 유명한 비즈니스 센터라는 거리는 원래 마천루 많기로 유명하더니 50층 60층쯤이야 문제 있나 하는 판이라고 자랑하던 판에 근일에 무엇이 불만이었던지 엘리베이터 보이들이 동맹 파업을 단행하였거든. 서울서는 한 백화점에 겨우 한둘이지만은 조그만하게 참가원 5,700명의 대스트라이크, 사무소, 백화점, 아파트 등에는 손님의 발이 장사미천인데 일대 공황을 연출. 쟤까진 놈들이 무얼 하고 업수힌 여기던 친구들이 코가 납작.
높은 층계우에 살던 사람들은 그야말로 절해고도에 정배된 대낭패를 일으켰거든. 좀 애달기는 높은 데로 올라갈수록 가난한 사람들이 산다니 그들에게는 걱정. 요새는 다음 소식을 못 들었지만은 당연히 승리했을걸 하고 말하느니 이게 소위 입술이 없어짐에 이가 시리다는 격이 아닐는지. 1936년 7월 10일자 엘레베타껄 철도의 투신 자살. 자길 영등포역 부근서 삼각애의 파탄. 8일 오후 11시 8분경 목포행 제301호 열차가 영등포역을 출발하여 남으로 약 1km가량 지적에 도달하였을 때 묘령의 처녀가 돌연 도입하여 자살을 도모하는 것을 급정차를 하여 이를 구제하려 하였으나 미치지 못하고 무참히 치여 죽었는데, 그는 창신정 226 정익수의 둘째 딸 정은자 16세로 판명되었는데, 그는 작년 봄에 시내 주교 보통학교를 우등 졸업을 하였으나 원체 가세가 가난하므로 상급학교에 가지를 못하고 집안을 돕고 있던 바, 그 후 얼마 지나서 삼중정 백화점 승강기 운전수로 취임해 오늘날까지 이르렀는데, 그가 16세의 청춘을 일기로 그와 같이 자살한 원인은 알 수 없으나 그가 남겨둔 유서 세 통 중에는 그의 친족에게 가는 것 외에 양모에게 가는 유서가 있었는 바, 그 내용은 나는 당신들 두 사람에게 장애가 되지 아니하고 저 나라로 먼저 떠난다고 하였다 하니 혹시나 삼각관계를 비관 자살한 것이나 아닌가고 생각된다 하며, 그리고 그 시체는 친부인 정익수 씨에게 인계하였다 한다. 1937년 2월 3일자 엘리베이터걸 8인승 박스의 제7천국행 1왕복운전에 두 번 한숨. 이 빌딩에 출입하는 여자 손님은 미장원에 다니는 이와 식당에 음식 먹으러 오는 사람과 우층 회사에 다니는 여자 사무원들입니다. 밑에서 손님을 싣고 우층으로 올라가서 내려놓고는 다시 아래로 나려다 놓는 것이 종일입니다.
일터에서 수많은 여자를 대해보면 별별 꼬락서니가 다 많습니다. 첫째, 미용원에 오는 손님은 대개가 기생이나 카페 여급들이며 혹간 가정부인도 끼입니다. 구식 여자는 도무지 안 옵니다. 문을 척 열면 벌써 이 여자는 미용원, 저 여자는 식당 하고 구별을 지을 수 있습니다. 머리를 별별 모양으로 지져서 올리고 얼굴 화장도 너무 지독하게 단장을 하고 갑니다. 사람을 깔보고 밉살스런 여자는 대개 미용원에 오는 여자입니다. 찬바람이 쌀쌀하게 불어오도록 시침을 떼고 말솜씨도 이래라 저래라 그저 막 놓아 말합니다. 아마 그 사람들은 지식이 얕고 교양이 적은 사람들인 모양입디다. 아무리 엘레베타를 부리는 저들이라 할지라도 같은 여자끼리 그처럼 깔보고 말솜씨가 낮을 수가 있습니까? 남의 발을 짓밟고도 잘못했다 말 한마디 없이 그냥 내려버립니다. 그때는 뒷머리를 잡아 제치고 따귀라도 쳐주고 싶습니다. 식당에는 가정부인들도 많이 옵니다. 가정부인네는 어디인지 점잖한 데가 있고 구수한 맛이 나요. 말솜씨도 공손할 뿐 아니라 구식부인네로 조금 연세가 든 이니는 저를 딸과 같이 생각하는 모양으로 사랑스럽고 친절하게 대해줍니다. 어떠한 부인네는 엘리베이터에 들어설 때 신을 벗어들고 들어오는 이도 있습니다. 여호 목도리를 두르고 엉덩이를 흔드는 여자는 대단치 않게 생각합디다. 그리고 회사녀 사무원들은 날마다 정해놓고 그 시간이면 만나게 되므로 아주 친해져서 시비가 없습니다. 모다들 좋은 사람만 모인 것 같아요. 그러나 여러 사람 가운데는 자기는 회사 사무원이고 우리는 엘리베이터걸이라고 무슨 차별을 두고 뻐기는 이도 있으나 돈 때문에 일하는 처지는 똑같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은 속이 빤히 보입디다. 치맛자락이라도 기계 틈에 끼워서 찢어주고 싶어요. 1939년 6월 2일자. 엘리베이터 아씨는 명탐정. 31일 밤 9시경 화신 5층에서 엘리베이터가 지게를 향하여 내려오는데 엘리베이터 속에서 괴청년이 손님의 포켓에서 지갑을 훔쳐내는 것을 엘리베이터 양 박정애 17세가 발견하고 영리하게도 중간 점거를 하지 않은 채 지게로 직행한 다음 문을 닫힌 채 도적을 잡아서 종로서에 인도하였다. 취조한 결과 범인은 아현정 92번지 김중회 28세로서 소매치기 상습자인 것이 판명되었다.